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지는 두 마리 토끼를 잡는 토지투자, 여주시 가남읍 안금리 토지입니다. 모든 부동산을 볼 때에는 투자 가치로 바라보냐, 활용 가치로 바라보냐를 생각하고 투자를 해야 하는데, 이 물건지는 투자 가치와 활용 가치가 모두 있는 토지입니다. 영상에서 보이는 도로변의 평탄한 땅입니다. 여주에만 스무 개가 넘는 골프장이 있는데 물건지 근처에만 일곱 개의 골프장이 있습니다. 우리나라 아울렛 중에서 제일 큰 여주 아울렛에서 오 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현재 여주 아울렛 맞은편에는 축구장 열두 개 크기의 반려동물 테마파크를 공사 중에 있습니다. 지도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주변에 많은 골프장과 고속도로를 보실 수 있습니다. 남여주 아이씨에서는 십 분 거리에 있습니다. 이 물건지 현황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것 중 하나가 바로 물건지로 가는 길이 확포장 공사 중이라는 것입니다. 단순하게 생각해봐도 아무 이유 없이 길을 확포장 공사를 하는 일은 없을 것입니다. 도로가 생기거나 확장을 한다는 것은 부동산에서 가장 큰 호재 중 하나로 볼 수 있습니다. 보시면 왼쪽에 교량도 신설 중에 있고 아스팔트 도로도 공사 중에 있습니다. 물건지 인근을 드론으로 촬영한 영상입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배산임수, 정남향, 대로변에 가치 높은 토지입니다. 정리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투자자들이 가장 선호하는 이백칠 평입니다. 소로 일 류와 접합해 있고 인근 골프장 및 아울렛과 접근성이 우수합니다. 가장 중요한 확포장 도로 공사 중에 있습니다. 이런 명당 자리를 놓치지 마십시오. 투자는 하는 게 위험한 게 아니라 안 하는 게 위험한 것입니다.